이 답지가 이러니까 이건 다시 보지 않을게요. Traditionally, Kuhn claims the primary goal of historians of science was to clarify and deepen an understanding of contemporary scientific methods and concepts by displaying their evolution. 이거 어려운 거죠. 그죠? 딱 보니까 개념이 딱 안 잡히죠. 어? 그리고 논리가 개념들이 어렵죠. 이건 어려운 거. 전통적으로 쿤은 뭐라고 주장했냐면 the primary goal of, 벌써 딱 느낌이 어렵죠. 그러니까 요럴 때 개념을 잡을 수 있는 어떤 근거가 별로 없죠. 그러니까 봅시다. 우선 여기까지 읽어보고 생각해 보세요. Science의 역사학자들의 최초 우선적인 주요 목적은 is to clarify and deepen an understanding of contemporary scientific methods or concepts by displaying their evolution. 그들의 evolution을 보여줌으로써 당대의 과학적인 방법과 개념들에 관한 이해를 명확히 하고 깊이 하는 것이다. 이거 어렵죠? 왜냐하면 왜 어려울까요? 이런 글들이 왜 어려울까요? 이거 어려운 문제다. 왜 어려운 문제예요? 왜 어려운 문제예요? 이게 개념어, 그치? 개념의 구조, 그죠? 논리적인, 응? 논리적인 전개를 하고 있다. 이런 훈련을 보통 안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논쟁, 이걸 왜 안 했냐면 우리가 논쟁, 그죠? 토론 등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개념들을 명확하게 정의하고 논리를 추론해 나가는 훈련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죠? 어려운 문제인데 그래도 풀 거면 계속 풀어갑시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 이제 말하자면 적어야 되는 거죠. 봅시다. 다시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이거는 해석을 다 해도 이런 경우는 이런 문제들은 문제의 경우 해석을 다 하더라도 문제가 잘 풀리지 않는 경우가 많다. 왜냐하면 생각을 풀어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영어를 수준이 높게 공부할 사람들은 결국 뭘 해야 되냐면 생각, 그죠? 생각을 어떻게 해나가느냐, 다른 상대방의 생각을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그런 거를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다시 갑시다. 과학 역사가의 주요 목표는 그 진화를 보여줌으로써, 과학이 어떻게 발전했는지 보여줌으로써 지금 당대 과학적 방법과 개념을 이해하는 거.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이게 왜 어렵냐면, 이게 지금 개념이 하나 들어있어요. 무슨 개념이 들었냐면, 봅시다. 이게 진화잖아요. 이게 진화라는 단어예요. 그러면 과학의 진화를 보여줌으로써, 과학의 진화를 보여줌으로써 당대 과학의 방법과 개념을 이해하는 것을 명확히 하고 깊이 하는 것이다. 이 말이 왜 어렵냐면 이 말 자체로 이해가 되지 않는단 말이죠. 그죠? 해석 자체로 이해가 안 되고, 응? 이해가 되지 않고 자신의 용어로, 자신의 생각으로, 생각의 틀로, 어? 읽는 사람, 읽는 사람, 읽는 사람, 자신의 생각의 틀로 다시 이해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이해하는데 이걸 이해했는지 어떻게 알아요? 이걸 이해했는지 어떻게 하냐면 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설명이에요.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무슨 뜻인지 설명해 보세요. 라고 됐을 때 이게 설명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하는 거 읽는 사람의 생각의 틀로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무슨 얘기했어요? 다시 해볼게. 해석을 해보면 해석을 해도 소용이 없는 게 전통적으로 쿤은 주장한다. 저거 좀 정확하게 안 할게요. 그러면 과학의 역사가들의 주요 목표는 진화를 보여줌으로써 디스플레이, 어? 진화 과정을 보여주는 거죠. 당대의 과학적 방법과 이나 개념에 관한 이해를 명확히 하고 깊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도 사실은 잘 이해가 안 되죠. 왜 안 되냐면 여기에 들어있는 개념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무슨 개념이 들어있어요? 요거를 자기 말로 설명해 보면, 이거 자기 말로 설명을 해보면 어떻게 돼요? 자기 말로 설명을 해보면, 그러니까 진화 과정을 설명해 줌으로써 조금 조금 써 있는데, 이건 다시 말하면 핵심적인 단어가 요거예요. Contemporary와 좀 천천히 가죠. 요거는 이건 시간을 많이 들이는 수밖에 없으니까. 그 다음에 요거 history예요. Evolution이고. 즉 무슨 소리냐면 이거를 내가 이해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 생각으로 설명해 한다, 하기 시작한다. 어떻게 설명하냐면 쿤이 주장하는 거는 과학의 역사를 공부하는 이유는 과학의 역사를 공부하는 이유는 과거의 변화, 이게 진화란 말이에요. 발전해 왔다는 거죠. 발전 과정, 진화니까 발전 과정이겠죠. 을 보면서 현재 과학을 이해하는데 도움을 받고자 하는 것이다. 그치? 이 얘기예요. 그치? Contemporary 요거를 이해하기 위해서 과거를 본다는 거예요. 그치? 내가 시간을 많이 들여서 이 설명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어려운 거 할 때, 이렇게 어려운 거 할 때, 이거를 해석만 보고 설명하려고 하면 이해가 안 된단 말이죠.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좀 고급 수준으로 넘어가려는 사람들, 이게 또 하나의 킬러 컨텐츠 같죠? 근데 고급 수준 넘어가려는 사람들, 난 선생님 영어를 진짜로 잘하고 싶어요. 그런 사람들은 자기 말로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야 문제를 풀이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치? 갑시다. 이제 문제를 풀어봅시다. Some discoveries seem to entail numerous phases and discoverers, none of which can be identified as definitive. Some discovery는 이게 지금 발전 과정을 얘기하는 거죠. 어떤 발견이 있는데 그것들은 numerous phases and discovery를 seem to entail, 뭔가 보여주는 거, 설명해 주는 것 같고 유발하는 것 같은데 그것들은 none of which, 그런 것들은 전부 다 can be identified as definitive. None이 부정이죠. None이 부정이에요. 그러니까 definitive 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어떤 변화가. Furthermore, 더더군다나 요 이제 요 설명이 어려우니까 다시 한번 또 하는 거예요. The evaluation of past discoveries and discoverers among according to present day standard does not allow us. 부정이죠. 우리한테 허락을 안 해주는 거야. 과거에 현재의 standard로 따라서 과거의 발견과 discoverer 발견자들을 평가하는 것이 see how significant they may have been in their own days. 그들 당시에 얼마나 중요했는지를 보여주지 않는다는 거죠. 이거는 지금 과거하고 현재하고 연결되는데 연결이 잘 안 된다. 그 소리죠? 오케이? 그렇게 이해가 돼요? 그렇게 이해가 되죠? 이건 좀 다른 얘기고, 그다음 봅시다. This entails, 이것은 entails relating 뭘 유도하냐면 the progressive accumulation of breakthroughs and discoveries. Progressive accumulation and discovery, breakthroughs and discoveries를 설명하는 것이라는 거죠. 뭐가? 과학사 역사라는 게. 그게 뭐야, 아까? 요거죠. Displaying their evolution. 그치? 요거요. 그죠? 진화 과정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요거하고 연결되는 것 같아요. 요거하고. Only that which survived in some in the present was considered relevant. 현재 남아있는 어떤 형태로든 남아있는 것만이 지금 관련이 있다고 여겨진다는 거죠. 요 개념 그대로죠. 그죠? 과거 관계되는 거. 요거예요. 요게 첫 번째. 첫 번째. 그 다음에 in the mid 1950s, however, 여기 however가 나왔어요. 이게 지금 앞에 A가 다른 내용이 나온 이유는 요 however예요. 요게 논리가 전개됐죠. 그러니까 요 앞에까지는 가로축에 들어있던 거하고 같은 내용이에요. 요게. 그지? 여기까지는. 그런데 however부터 바뀌죠. A number of faults in this view of history became apparent. 이런 견해에서 잘못된 것이, fault, 틀린 것이 명백해졌다. 그죠? 그러니까 요 얘기는 시작일 뿐이에요. 그지? 요 얘기는 시작일 뿐이었어요. 그죠? Close analysis of scientific discoveries, for instance, 예를 들자면 뭘 예를 들까요? 요 앞에 fault를 예를 든 거예요. 요 fault. 뭐가 잘못됐는지 예를 드는 거예요, 지금. 자, 서로 다른 개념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이렇게. 요거 딴 내용이죠. 여기까지. Let historians ask whether the data of discoveries and their discoveries can be identified precisely. 그러니까 이게 close analysis discovery를 해갖고 이게 지금 그 어떤 사람인지, 그지? 하면은 이걸 예를 들면 그 과학자들이 이 무슨 과학적 발견에 그 정확한 섬세하게 분석을 해보면 과학자들이 그 발견한 사람들이 날짜가 언제고 누가 발견했는지 정확하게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제 요때 좀 달라졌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로 연결돼요. Nor does the traditional view recognize the role. 근데 못하게 됐다는 거죠. 요 however 연결되는 거야. 그죠? However. 그러니까 요거 아니면 요건데, 요거 아니면 요건데, Nor does the traditional view. 부정이죠. Traditional view. 여기 traditional view는 역사적인 관점이죠. 이게 과학자, 그 과학 역사의 전통적인 관점이죠. 못한다는 거죠. 지금 however로 넘어간 거예요. However에서 넘어간 거죠. Recognize the role. No 부정이죠. 못한다는 거예요. Non-intellectual factors, especially institutional and socio-economic ones. 요거 보세요. 요게 첫 번째고, 요게 첫 번째고, 이게 1번은 맞는데, 요거는, 갑자기 institutional and socio-economic ones가 나왔죠. 사회 경제적인 것들이 play in scientific development. 과학적 발견의 발전에 있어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거를 다 몰랐다는 거죠. 갑자기 지금 무슨 얘기가 들어갔냐면 socio economic institutional socio economic ones라는 개념이 들어갔어요. 이거는 과학 개념하고 좀 다른 거죠. 그죠? 과학 개념하고 다른 거예요. Most importantly, however, 그렇지만 더 중요한 거는 traditional historians of science seem blind to the fact that 하지만 그 전통적인 과학 역사학자들은 모르는 것 같다는 거죠. Blind 부정이죠, 이것도. To the fact that the concept, questions and standards they use to frame the past. 여기까지가 주어죠. Past를 만드는 틀을 지었다고 사용됐던 concept와 questions와 standard들이 그 자체가 historical subject의 요소가 되었다. 변화에 종속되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럼 봅시다. 이제 문제가 이 둘 중에 하나인데 뭐 어떻게 구별될 수 있냐면 보세요. Identify closer analysis of scientific discoveries. 이게 아직 과학적인 발견이죠. 과학적인 발견이 예를 들자면 historian들을 ask whether the date of discoveries and their discoverers can be identified precisely. 정확하게 규정될 수 있다 라고 생각한 거죠. 그죠? 요거죠. 그 다음에 이거죠. 근데 definite하게 정확하게 identified 될 수 없다 라고 이게 나왔죠. 그죠? 그치? 이거 두 번째. 그치? 그러니까 identify 될 수 있다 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나중에 보니까 될 수 없다. 그치?
몇 가지 발견을 해보니까 몇 개는 됐는데, 몇 개는 됐는데, 몇 개는 언급했더니 몇 개는 했는지 이거 물어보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ask whether 물어보기 시작했는데, 몇 개는 됐는데, 몇 개는 definite하게 identify 되지 않는다. 그죠? 이게 두 번째죠. 그래서 요게 연결됐죠? 연결된 걸 찾았죠? 그리고 내가 아까 왜 마지막 거 갖고 놀랬냐면 마지막 거에선 뭐가 있었어요? 이거는 과학이 아닌 얘기죠? 갑자기 과학이 아닌 얘기가 나왔어요. 여기하고 여기 했던 얘기, 이거는 과학 얘기만 있었는데 쭉 여기서는 근데 과학이 아닌 얘기가 나왔어요. 요거하고 연결되는 것 같아요. Furthermore, 더 이상 더 추가하여 그러든 더더군다나 더욱이 evaluation of past discoveries and discoverers, 그러니까 과거의 발견이나 발견자들의 평가는 according to present day standards, 기본 현재의 기준에 따르면 does not allow us to see how significant they may have been in their own days. 그 당시에 어땠는지 우리한테 알 수 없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없게 하는 게 과학적인 관점만은 아니겠죠. 그래서 여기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요게 how significant 한지를 모르게 만드는, 우리가 알지 못하게 만드는 이유가 그게 그냥 과학이 아니라 이런 non-intellectual factors, 그죠? 특히 과학, 체계적이고, 그다음에 사회 경제적인 요소들이 과학적 발전에서 영향을 주었다는 거예요. 이런 걸 몰랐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른다는 거죠. 연결이 되죠. 요게 좀 연결이 묘하게 돼 있어요. 그러나 뭐 이런 거 하나도 없이, 그죠? 내용만으로 연결돼 있죠. 그래서 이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게 세 번째. 이게 3점인 이유가, 이 3점인 이유가 요 연결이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죠? 이게 세 번째예요. 그지? 이 굉장히 이게 3점인 이유가, 3점인 이유가 요거, 요 B하고 C의 연결이 A에서 B인지, B에서 첫 번째, B에서 첫 번째, 여기 첫 번째죠. 이게 첫 번째 A에서, 그러니까 B에서 A로 갈지 C로 가야 될지 시간을 들이지 않을 수가 없게 돼 있어요. 그죠? 이거는 왜냐하면 내용이 아니라 개념으로, 생각으로 넘어가고 있죠. 그래서 이 과학 얘기를 하면서도 이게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런 얘기를 하냐면 과학 내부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non-intellectual factors, especially institutional and socio-economic ones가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죠? 그지? 그런 역할을 그 옛날 전통적인 과학 역사가들의 전통적인 관점에서는 인정할 수가 없었던 거죠. 과학 발전에 있어서. Most importantly, however, the traditional historian, 그래서 그 사람들은 이런 사실을 모르는 거야. 무슨 사실을 몰라요? The concept, questions, and standards they used to frame the past are themselves subject to historical change.
굉장히 중요한 이 쿤이라는 사람이 한 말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과거를 틀을 짓는 데 사용한 개념들이나 질문들이나 기준들이 역사적 변화 자체에 적응, 그러니까 생각의 틀 자체가 바뀌는, 그러니까 과학 내부가 아니라 과학 자체가 바뀌는 그런 세상을 설명하는 거죠. 어렵죠? 오케이.